이십이일 로이터통신과 인터뷰에서 사드 배치 관련 한미 합의 사항 처음 밝혀 나머지 오 기는 내년에 배치하기로 합의. 문재인 대통령이 이십이일 청와대에서 가진 로이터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원래 한국과 미국 사이에 사드 배치 합의를 할 때 올해 말까지 사드 미사일 일 기, one launcher를 배치하고 나머지 오 기, remaining five launchers는 내년에 배치하기로 스케줄이 합의됐었다면서 무슨 이유 때문인지 사드 배치 과정이 가속화됐는지 모르겠다고 말했다. 사드 배치 일정과 관련한 한, 미 양국의 합의 사항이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. 문 대통령은 로이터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대통령이 된 뒤에 보고받은 내용이라며 이같이 말하고, 국내 법과 규정을 적절히 이행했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다. 주한미군은 지난 삼월 육일 미국 본토에 있던 사드 발사대 이 기를 한국에 들여와 경북 성주 골프장에 배치한 데 이어 지난 사월 이십육일 추가로 사 기를 반입해 경북 왜관에 있는 미군 기지에 보관 중이다. 문 대통령은 이미 설치된 사드 발사대 이 기 외에 사 기가 국내에 추가 반입돼 보관돼 있다는 사실을 보고받고 지난달 말 매우 충격적이라면서 진상조사를 지시했었다.